Wonder how, wonder why. Yesterday to the far blue sky and on that I can see just your lemon tree.
오우, 뭘까?
Turn your hand up and down.
아, 애니? 골드로 바꿔?
Tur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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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d inside my heel.
엑소테크 나왔다. 나 엑소테크인데 이번 판?
네?
이번 판 엑소테크 벌써 세 개 나왔는데?
어, 그래요?
어.
Wonder how, wonder why.
아, 이거 체력이냐?
Yes, there's a sky and on that I can see, and on that I can see, and on that I can see, just yellow lemon tree.
아하, 체력은 별론데.
와우.
요새 상징, 굳건한 심장, 일라오이? 별론데? 예상 밖이요. 가이 세 개. 별론데? 이 단계 일성 챔피언. 플레이어의 팔십의 피해를 입히면, 어, 이거 조금 고비가 당길지도. 그리고 이따 이거 가자. 그대 그린 날들이 내게 욕심이란 걸. 벌써 오 레벨이라. 돈 한 푼도 없겠지, 대신에. 한 푼도 없네.
네, 그럴 것 같은데요?
어,
아, 근데 형이 이겼네요.
어,
에헤이.
약간 겨우겨우? 아, 엑소테크 있다, 진. 진 먹어야지, 진.
네.
와, 한 마리도 못 잡는다. 엑소테크 라피는 막. 돈이 한 푼도 없긴 해, 이 사람.
걔 가려 낀다 이거.
아이고, 노래 부르니까 좀 상태가 다시 악화되네. 아, 넣을 게 없어.
랄랄랄랄라
처형자? 처형자 그레이브즈네.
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라.
이러면 할만하겠지.
구경 한번 와보세요. 만딘 그녀 시골 차.
이거 그럼 이게, 어,
이거 화기장 때문에 음이 높구나. 이 목이 아프다.
<laughs> 권한 심장 주고, 적응력 주고 만들고.
받는 전라도 전라도에.
내가 아는 노래들은 다 좀 어려운 노래들이라.
에?
<laughs>
그 사람도 높지 않아요?
없다 없지. 일단 높고 저거 뭐야.
에헤이.
높 높은 데다가 어 저것 저것도 그거고 예, 약색도
일단 목이 아, 아작나는 거지 목이.
어, 성- 성량도 커가지고 어,
어. 목이 아작나요. <laughs>
어 목이 아작나는 그런. 세, 세,
내 사랑해 이렇게요?
어 그렇게.
어, 약간 큰일 난 것 같은다.
나도 약간, 어, 아직까진 괜찮아.
나 이번 판 뭔가 불길해요.
이게래? 나는, 어, 나는 약간, 어, 저 뭐야. 조금 후반을 기대해봐야 돼.
아, 후반?
어, 나는 조금 약간 다 후반, 이게 증강체가 다 후반 바라보는 증강체여가지고.
아.
어, 세주아니 갖고 싶다, 세주아니.
아, 거리 악마 또 없어.
세주아니 안, 안 가져가겠지? 세주아니 저걸 누가 가져가겠어?
일단 그 노래 이름 뭐라고요?
세주아니. 육 엑소테크. 아, 졌어, 이런. 아유, 그만해, 그만해, 그만해. 내가 형이 잘못했다. 형이 잘못했어! 큰일 났네.
약간 그 약간 빨간 색깔 점박이 돼 있어. <laughs>
피 나온 거잖아, 그거. 큰일 났네.
한 번 더?
팔렙 가서 생각을 해봐야겠어.
근데 이게 롤토체스가 이 모든 소리 다 끄니까 그 새소리가 들리는데요?
음. 새소리? 아, 그거 배경음악 아니야?
네. 네, 맞아요. 찍찍이 소리.
어.
싸우자. 나 왜 이렇게 거리 악마가 안 나온대? 너무한 거 아닌가 이거?
나는 뭐 이상한 것만 나온다, 나도. 안 돼.
하...
초가스는 뽑을만한데, 뭐. 일단 이거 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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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. 팔 레벨을 가야 되나. 팔 레벨을 빨리 가야 해.
나 모르는 노래가 많지?
아, 나랑 너랑 세대 차이가 얼마나 나는데.
어, 나도 지금 거의 형인디?
음.
나 지금 약간 형이랑 비슷해. 형 젊었을 때랑.
그래? 어.
예, 나 지금 옛날 노래 듣고 있어.
어. 그러니까 안 맞지 않을까? <laughs> 뭐, 잠깐만.
아, 그런가?
엑소테크 최적의 아이템. 오호, 이거 괜찮은데? 어, 전투 시작 시 아이템, 최적의 엑소테크 아이템 하나에 획득하면 돼. 괜찮은데? 잭스와 나피를 획득합니다. 어, 모데카이저 붙었고, 이러면 할만하지. 아이템 두 개를 장착한 최적의 엑소테크 아이템 하나.
어,
오케이. 그러면은, 이거를 빼줘야겠는데? 아, 모르겠다. 아, 일 등 만났어. 슈발. 이게 뭐야? 알리스타, 씨발, 피 오천이백.
에?
알리스타가 피가 오천이백이야.
뭐야 이게?
죽지를 않아.
아, 얘는 안 만났으면 좋겠다.
아, 근데 이기는데? 이겼는데?
알겠어요?
어,
일 등을 이겼어?
어, 일 등 이겼어. 허접이구만?
어, 뭐야.
이런. 빈수레가 요란하다더니.
진짜 요란하네.
아, 이거 뭐 넣지? 어, 거리양 맞춤폭? 쌈이라 나왔는데? 오케이. 아씨, 가렌.
나 지금 목이 아파요.
아, 아니, 안 그래도 감기인데 왜 하필 노래방을 하자는겨? <laughs>
<coughs> 솔직하게 말해봐.
그라가스가 붙었다. 싸미, 싸미라가 붙었는데?
잊지마. 내 이런 사랑을 음악 놓으면 미칠 것 같은데 마음을 울까 있어.
잭스냐, 모데카이저냐. 아, 모데카이저로 가라가스.
어, 지금 또 나왔다. 어, 나이스. 이리 봐.
아니면 가렌으로 가버려? 가렌 갈까? 그러니까 아까 뭐 그거, 어, 잡았다. 이겼어.
이거 피바라기 두 개 했다가 천공이 되고 하나 있어가지고.
어, 어. 야, 어, 제리 나왔다. 이러면 칠엑스테크. 오, 이거 괜찮은데? 이러면 이거 빼주고, 지난 이거 빼주고.
맘을 남겼어. 남은 노래 지친 내 분을 담았어.
이게, 이게 낫지. 이게 낫지.
아, 졌다. 예, 예.
아, 렌가 졸라 센데?
아, 졌어.
어, 기술강 엑소테크. 엑소테크를 누구한테 줄까? 호부코 난동구. 이거 괜찮은데?
형,
아, 어.
나 원래는 높은 음을 잘 부르거든요?
음.
지금 못 부르겠어.
못 부르지, 당연히. 감기가 그렇게 걸렸는데. 아, 누구한테 뭐 줘야 돼? 잠깐만, 제리 아니고. 엑소테크 적응형 두고 줄까? 적응형 진, 아니, 잠깐만. 진은 필요 없는데, 딱히. 아, 진, 아니, 지혜가 진이잖아. 진 필요 없어. 빼주 넣고. 아, 에이, 잘못 넣었다. 에헤이, 잘못 넣었다. 잠깐만, 나 김조이 이긴다, 김조이 씨. 이기는데? 어, 엑소테크 괜찮은데? 어, 이거 죽여버려, 보내버렸어.
난 지금 졌어요.
제리, 아, 이거 렙업 치고 넣을 수 있나? 그 렙업 치고 넣어야겠다. 난동. 뭐야, 왜 안, 안 먹어줘?
아헤이. 직스 뭐야 이거. 파이브 뭐야. 어, 레드 하나 주고, 제리한테 레드 주고. 이거를 뭐를 하지? 아, 가고일, 가고일 할까? 가고일. 아, 이번에 잘하면 일 등 할지도? 구원, 무대, 무대 구원, 구원을 할까? 아, 무대를 할까? 구원을 할까? 대천사 이거 둘 중 하나 해야 되는데? 구원하자, 구원. 레넥톤 나와. 와씨. 아, 제리 못 샀다. 슈발. 아, 지금 얘네 삼성 다 못 질 것 같은데. 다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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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오데도 버려. 그리고 황금왕수 기술방 먹고, 잠깐만.
왜 요네즈 켄시 노래 되게 높냐? 왜 이렇게-
사미라, 사미라 다음에 넣으면 돼.
아 분명히 낮았는데 갑자기 높, 왜, 아우 씨. 분명히 낮았는데.
아, 이거 모르겠다.
왜 그래요?
아니, 템을 어떻게 넣어줘야 될지 모르겠어.
아,
그냥 앞라인 딴딴하게.
그냥 그냥 노래 하나만 추천해줘요. 그냥 진짜 평범한 걸로.
평범한 거?
네.
잠깐만, 잠깐만. 나 지금 바빠. 잠깐만.
네.
사미라, 사미라를 넣을까 말까, 넣을까 말까. 사미라를 넣을까 말까, 어떡하지? 아씨.
놔요. 카메라 놔요.
코부코를 버릴까? 코부코 난동도. 아, 일단, 일단 다 집어놔.
카메라 이렇게 세.
나 이거 지금 이- 사미라 이성에다가 다 고밸류야.
와,
증강체도 엑소테크로 이거로 갖고.
이거 일 등 하겠는데 이거?
잘하면
그니까. 와, 그리고 진짜
일단 사 등은 챙겨놨다. 와, 어떻게
왜 그래요, 왜 그래요?
네 개가 네 개가 다 사 코짜리가 나왔는데. 어, 이거 누구 주지? 나 가렌 줄까? 가렌 주고 하이퍼 공격이랑
<coughs> 아, 이거 렌가도 이거 유통기한 다 됐다.
그러면 지금 사미라로 어떻게 해보는 중.
그래도 조졌어요, 저.
나 일 등 이기는데?
다음 판이면 죽을 것 같아.
이길 것 같은데? 일 등?
오, 오, 오,
일 등 이긴다. 이겼다.
오, 이겼다. 일 등 하나요?
어, 사미라 만 이천, 만 삼천 딜.
쉣.
가리, 어, 세주아니 붙어. 이름 할만, 존나 할만한데.
짜릿하지 않나.
얘 내 거 보러 갔다, 얘. 아, 뭐야, 이거는. 그치, 이거 뭔데? 아, 적응형 투구, 피바라기, 적응형 투구. 피바라기, 적응형 투구, 보석 건틀렛? 루난. 루난을 갈까? 피바라기 가자. 엑소테크, 제리, 우르곳. 아이고, 잘못 찍었다. 에헤이씨.
아, 렌가 한 마리만 더 있으면 되는데. 안 돼. 아, 제발 렌가 한 마리만 더 있으면 되는데.
누구 만나? 일 등 만났네?
아, 렌가 한 마리만 더 있으면은 삼승인데.
삼성이야?
아,
아이고.
너무 아쉬운데?
아, 일 등인데, 이거? 질 수가 없는데?
형 오늘 일 등 하나요?
일 등 할 것 같은데?
일 등 하면 유튜브 올려야지.
가래 이성.
전 노래나 불러드릴게요.
자크, 아, 잠깐만. 자크노.
음, 뭔 노래 부르지?
엑소테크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. 엑소테크 구거든, 지금?
네,
어, 다음에 엑소테크 또 넣으면 이거 끝장난다. 와, 사미라 졸라 세다.
공공 노래. 왜 공공 노래는 내가 아는 게 거의 없냐?
공공노래 너무 오래된 거 아니야? 너한테는? 와, 문도 개패버렸다, 그냥. 사미라 졸라 세다. 아, 아, 잠깐만. 거리의 악마, 요새? 다이나모?
하하.
다이나모로 가야겠는데? 다이나모 넣어지나? 아, 안 되네. 아, 이거 뭐, 누구 줘야 되냐? 다이나모? 제리 줘야겠다.
지금 형 너무 괴물인데요?
어, 레넥톤, 세주아니는 못 넣을 거고. 그가, 자크. 이거 비에고는 기술광, 아니, 기술광 있네? 잠깐만, 처형자, 처형자도 있네? 비에고가 낫냐, 이거. 처형자가 낫냐, 뭐가 낫냐? 자크, 자크 꼭 넣어야 되는데.
근데 형은 삼성이 없는데 왜 이렇게 세요?
어, 나 쿠버코인 빼자. 이게 고밸류잖아. 다 지금 뭐 엑소테크에다가 지금 가, 가렌 십사 원짜리지.
예. 아이고.
사미라 십사 원짜리지.
어, 쉣.
그리고 템이, 템이 지금 저 뭐지? 지금 무지막지하게 나왔어. 이거 일 대일인데 지금?
지금 너무 무서운데 형?
어. 이번 턴에 엑소테크 가져오면 엑소테크 있냐?
일 등 하나?
제발. 아, 엑소테크 없어. 아, 씨, 버려, 엄마. 사미라 가져올까? 아, 사미라 제가 먹으려고 하는데. 어, 그럴 줄 알았어.
싸가지 없는 새끼 저거 씨.
그럴 줄 알았어. 아, 이거 먹, 어, 잠깐만. 오, 다행이다.
뭐 먹었어요?
먹었어. 제대로 먹었어.
근데 공간이 부족하던데요?
어, 괜찮아, 괜찮아. 제리 넣어주고. 아, 이거 어떡하지? 아, 뭘 팔아야 되지? 비에고를 팔을까?
오로라 하나밖에 없구만. 오로라 파는 게 어때요?
비에고 팔고, 비에고 팔고. 앞라인은 튼튼하니까 가렌 넣고.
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.
어, 아씨, 오로라가 나네. 레넥톤. 아, 모데, 가렌, 가렌 이성.
결코 물러서지 않겠다.
제리가 이성이 붙어야 되는데. 제리가 안 붙네.
뚜루뚜 빠라빠라.
일단 그냥 가, 레넥톤 빼고, 아, 이것도 빼고 그냥 이렇게 가야겠다.
이건데 이거?
얘 못 이겨, 나. 저 선봉대 대고를 어떻게 이겨, 이거를. 한 판 더 해야겠다, 이거.
오 산여 형, 어, 폼 미쳤다.
이제 메카지르까지 가야겠다. 오케이, 자크, 제리 다 붙었는데? 질 수가 없는데, 이제는?
산여 형 폼 미쳤다.
나 돈도 육십칠 원이나 있어.
리로 돌려야지 이제.
어,
돌립시다.
자크, 제리, 자크, 제리,
<laughs> 미친.
사미라, 사미라도 이성,
어이 미친. 어이 진짜 미친.
세주아니, 네, 자크, 자크도 이성, 이성, 삼성, 오코 이성만 세 개.
어 쉣. 이판 형이 진짜 이긴 것 같은데요?
이겼어, 내가. 뭐, 뭐 질 수가 없어, 이거는 진짜. 질레야 질 수가 없다.
저 메카지로 저 스르트가 난 다음에
어, 그리고 바로 끝날걸?
아니면은 그 형 그 오코 삼성 만들거나. <laughs>
어, 오토 삼성 뜰 수도 있어, 지금.
오.
와우.
오, 메카지다.
아이, 그게 안 나왔네. 아, 십사 연승이야, 나 십사 연승.
미쳤네.
얘 이제 팔 레벨 쳤네. 돈 다 쓴다, 얘.
어, 뭐야? 왜 금방 끝나?
뭐 나왔냐? 존나 세니까 금방 끝나지. 이거는 도적의 장갑?
이런 미친.
도적의 장갑으로 가야지. 어. 아, 뭐야, 여기도 뭐 있다.
이게 출전돼 있는 오코 이성도 세 마리, 벤치에 있는 오코 이성도 세 마리. 씨. 야,
이건 이렇게 가야지.
한유 형 폼 미쳤다.
와우. 난 돈을 다 써야 되거든, 이번 판 끝나는 거라서. 사미라,
어, 십 초 남았다.
자크. 아, 제발 하나만. 오코, 오코 삼성 하나만 뽑아보자, 제발.
타임아웃.
가렌, 자크. 안 돼! 씨발, 한 번만 이겨줘라, 제발.
<laughs>
야, 자크 하나 남았는데, 한 번만 이겨줘라. 나 한 번만 이겨줘, 제발, 진짜.
<laughs>
자크 삼성이란 말이야. 한 번만 이겨줘.
어림없는 소리.
아, 씨, 저번에도 이랬단 말이야. 저번에도 오코 삼성 하나 남았는데 못 이겨가지고. 아니, 저번에는 못 이겼지. 어. 이번에는 이겨가지고 끝나게 생겨서 한 번만 이겨줘, 제발. 야! 아, 씨.
예, 산여 일 등.
아, 어쨌든 일 등을 했다.
입니다.
일 등!
근데 저거 왜 형 캐릭터 왜 띨빵해 보이지 저거?
와, 이거, 이거, 딸기님이 살려줬는데? 마지막? 일방이 뭐지?
<laughs>
킬포였는데?